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따라 괜히 마음이 허전하고 텅 빈 느낌 드는 날 있으셨죠? 이유 없이 티비만 켜놓고 멍하니 앉아 있거나 스마트폰 화면만 만지작거리다 하루가 훌쩍 가버리는 순간들 분명 있으셨을 겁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도 특별히 기대되는 일이 없고 밥상 앞에 혼자 앉아 젓가락만 들고 있을 때 문득 가슴이 서늘해지며 내가 왜 이렇게 쓸쓸하지? 하고 자신에게 물어본 적도 있으실 거예요. 젊었을 때는 가족들로 집이 북적였고 일터에서는 동료와 웃고 떠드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는데 나이 들어가면서 그런 소리가 하나둘 줄어들지요. 친구들과의 모임이 뜸해지고 함께 웃던 사람들도 떠나가고 자녀들마저 바쁘다 보니 대화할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렇게 방 안에 혼자 앉아 있으면 세상이 나만 빼고 돌아가는 것 같아 괜히 외롭고 허전한 마음이 더 커집니다. 그런데 혹시 아세요? 그 외로움은 우리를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삶의 지혜를 가르쳐주기 위해 찾아온 손님일지도 모릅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이란 내 속내를 가장 뚜렷하게 비춰주는 거울이다. 오늘은 저와 함께 법정 스님의 가장 깊은 가르침 중 하나인 한번 끝난 인연은 붙잡지 말라는 말씀을 나누어 보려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느끼는 허전함과 공허함의 뿌리에는 결국 놓지 못한 인연이 있기 때문입니다. 붙잡고 싶지만 붙잡을 수 없는 것, 이미 지나간 사람과 시간에 매달리는 마음이 우리를 더 힘들게 하는 것이지요. 이 가르침이 왜 외로운 우리의 마음을 다시 따뜻하게 채워주고 텅 빈 삶을 어떻게 축복으로 바꿔줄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함께 풀어가겠습니다. 사실 제가 만난 이정희 어르신도 그런 분이셨어요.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난 뒤 매일같이 거실에 앉아 남편의 사진만 바라보다 눈물로 하루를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면서 삶이 전혀 달라졌다고 하셨지요. 그 이야기도 오늘 나눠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마음이 단단해지고 인생이 훨씬 행복해지는 비밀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편안한 마음으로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법정 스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깊은 가르침 중 하나로 한번 끝난 인연은 붙잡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흘러간 인연에 매달려 고통스러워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떠나는 것을 떠나게 하는 데 있다고 하셨지요. 스님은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진정한 인연과 스쳐가는 인연은 구분해서 맺어야 한다. 진정한 인연이라면 최선을 다해 좋은 인연을 맺도록 노력하고 스쳐가는 인연이라면 무심코 지나쳐 버려야 한다.
이 말씀 속에는 인생의 큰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모든 인연이 다 소중한 것은 아니며 모든 인연을 억지로 붙잡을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그토록 지나간 사람들에게 매달릴까요? 사실 그 마음 속에는 외로움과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혹시 나 혼자 남겨지는 건 아닐까? 저 사람 없이는 내가 견딜 수 없을 것 같다라는 불안감이 우리를 집착하게 만드는 것이죠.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 안 됩니다. 수십 명의 지인, 수백 명의 연락처가 있어도 정말 어려울 때 내 손을 잡아줄 사람은 단 몇 명에 불과하다는 것을 살아오면서 이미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법정 스님은 옷깃 한 번 스친 사람들까지 붙잡으려는 것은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라고 하신 겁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박민호 어르신의 사례가 있습니다. 직장 시절 늘 붙어 다니던 동료가 있었는데 퇴직하고 나니 그 친구가 서서히 연락을 끊더랍니다. 처음에는 배신감에 속이 상해 전화를 수십 통씩 걸고 문자도 보냈지만 결국 응답은 오지 않았습니다. 몇 달을 그렇게 괴로워하다가 붙잡을수록 더 멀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인연을 놓아주었을 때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지고 다른 새로운 인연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분 말씀에 따르면 집착을 내려놓으니까 오히려 내 곁에 남아있는 가족과 진짜 친구들이 더 선명하게 보이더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만날 때가 있고 헤어질 때가 있으며 가까워질 때가 있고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억지로 과거의 인연을 붙잡으려 하지 마세요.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오직 오늘뿐입니다. 앞으로의 새로운 날들을 위해서라도 지난 인연은 곱게 보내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집착에 흔들리지 않고 진정으로 필요한 인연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삶을 덜 괴롭히고 더 가볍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이제 법정 스님께서 직접 겪으셨던 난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스님은 삼 년 가까이 정성스럽게 기른 난초가 있었습니다. 난초는 워낙 예민한 식물이라 잠시 방을 비울 때도 신경을 써야 했습니다. 환기를 위해 창문을 조금 열어놓으면 혹시라도 찬바람이 들어올까 걱정이 되고 화분을 밖에 내놓았다가 날씨가 바뀌면 얼른 달려가 다시 들여놓기를 여러 번 반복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새벽에 잠에서 깼다가도 혹시 난초가 춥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에 불을 켜고 확인하기도 했다고 해요. 이렇게 몇 년을 함께하다 보니 그 난초는 더 이상 하나의 식물이 아니라 스님의 마음을 올가매는 쇠사슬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돌봄이라기보다는 집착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말없는 벗이 찾아왔을 때 스님은 깊은 망설임 끝에 그 난초를 친구의 품에 안겨주셨습니다. 바로 그 순간 스님은 비로소 얽매임에서 벗어났다고 고백하셨습니다. 날아갈 듯이 홀가분한 해방감. 삼 년 가까이 함께 지낸 난초를 떠나보냈는데도 서운함보다 홀가분함이 앞섰다. 그 말 속에는 집착을 놓아버린 자유가 얼마나 큰 기쁨인지가 담겨 있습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무소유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다. 이 말씀은 인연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우리는 사람뿐 아니라 물건에도 심지어 기억과 감정에도 집착합니다. 자녀가 쓰던 물건을 버리지 못하고 옛날의 사진 한 장을 붙잡고 눈물 짓기도 합니다. 물론 소중한 추억을 간직하는 건 아름다운 일이지만 그것이 현재의 삶을 짓누르고 자유를 빼앗는다면 그건 이미 집착이 되어버린 것이죠. 스님의 난초 이야기는 우리에게 그 사실을 뚜렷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는 어르신들께 이렇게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녁 마음을 괴롭히는 물건이나 불필요하게 쌓여있는 물건 한두 가지를 과감히 정리해 보세요. 책상 위에 먼지만 쌓인 책, 옷장 속에 몇 년째 입지 않은 옷, 혹은 이제는 연락조차 없는 사람의 낡은 편지 한 장이라도 괜찮습니다. 작은 것부터 하나씩 놓아버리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처음에는 아깝고 허전한 마음이 들지만 며칠 지나면 오히려 그 빈자리가 가볍고 홀가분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집착을 놓아버릴 때 얻을 수 있는 진짜 자유이고 새로운 삶이 들어설 공간입니다. 법정 스님께서 난초를 놓아버리고 느끼신 해방감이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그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종종 사람을 소유하려고 합니다. 내 사람, 내 친구, 내 가족이라고 부르며 그들을 내 곁에 묶어두고 싶어 하죠. 마치 내 물건처럼 내 뜻대로 움직이기를 바라는 겁니다. 하지만 사람은 물건이 아니고 영혼과 자유를 가진 존재입니다. 그들에겐 각자의 길이 있고 각자의 선택이 있습니다. 누군가 내 곁을 떠나기로 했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자유이자 권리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우리는 끝없는 괴로움에 빠집니다. 법정 스님은 자신도 제대로 갖지 못한 처지에 남을 가지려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내 영혼조차 제대로 돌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내 소유물처럼 가지려는 욕망, 그것이 결국 자신과 상대를 모두 괴롭히는 결과를 낳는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김영호 어르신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아내와 자녀들을 철저히 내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관리하려 했습니다. 퇴근하면 아이들의 하루를 꼬치꼬치 묻고 아내의 일정도 하나하나 간섭하며 내 방식대로 살아야 한다고 강요했지요. 처음에는 가족이 내 뜻대로 움직여주니 든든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가족들은 점점 숨이 막히고 멀어졌습니다. 결국 자녀들은 독립하고 나서 연락을 뜸하게 했고 아내마저 회사에서 긴 시간을 보내며 자신만의 공간을 찾아 떠나려 했습니다. 그제서야 어르신은 깨달았다고 합니다. 내 사람이라는 말 속에 얼마나 많은 욕심과 집착이 숨어 있었는지 그때 알았다고 말이지요. 사람을 소유하려는 욕망에는 끝이 없습니다. 하나라도 더 많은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고 싶고 떠나려는 사람도 어떻게든 붙잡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분노와 절망이 쌓여 결국 서로를 파괴하는 지경에 이르기도 합니다. 법정 스님은 우리의 소유관념이 때로는 우리의 눈을 멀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눈이 멀면 상대방의 자유로운 영혼을 보지 못하고 결국 자기 분수마저도 잃어버리게 되지요. 어르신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 누구나 빈손으로 이 세상을 떠나야 합니다. 이 욕심마저 내려놓고 홀로 하늘나라로 떠나야 할 때 아무리 많은 인연이 있더라도 단 한 명도 끝까지 따라오지 못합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집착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내 사람이라는 단어 속에 숨어 있던 소유의 마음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사람이 내 곁에 있든 없든 그 자체로 존중하고 자유롭게 두는 것, 그것이 오히려 더 깊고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길입니다. 사람을 붙잡으려는 욕심을 버릴 때 남아있는 인연은 더욱 빛나고 떠난 인연마저도 고운 기억으로 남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진실하지 않은 사람에게까지 내 마음을 다 보여주고 결국 상처받곤 합니다. 나는 진심으로 대했는데 왜 저 사람은 그렇지 않을까? 하고 억울해하거나 배신감을 느낄 때가 있지요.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그것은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내 마음을 잘못 투자했기 때문에 생기는 결과이기도 합니다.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은 진실한 사람에게만 투자해야 한다. 그래야 그것이 좋은 일로 열매를 맺는다. 아무에게나 진실을 투자하는 건 위험한 일이다. 마치 내가 쥐고 있는 패를 아무렇지 않게 남에게 보여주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내 비밀, 내 아픔, 내 속마음을 아무에게나 털어놓으면 결국 그것이 나를 더 아프게 만드는 흉기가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정경숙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공감이 되실 겁니다. 젊은 시절 동네 친구에게 집안 형편이 어렵다는 사실을 솔직히 털어놓았는데 그 이야기가 삽시간에 온 동네에 퍼져 수치와 마음의 상처로 남았다고 하셨습니다. 그 후로는 사람을 믿지 못해 인간관계가 더 힘들어졌다고 해요. 그렇다고 해서 마음을 굳게 닫고 아무에게도 진심을 보이지 않는 것은 또 다른 고립을 부릅니다. 중요한 건 누구에게 내 마음을 보여줄지를 가려야 한다는 겁니다. 진심은 아무에게나 주는 가벼운 것이 아니라 귀한 씨앗과 같습니다. 비옥한 땅에 심으면 열매를 맺지만 척박한 땅에 심으면 헛수고가 될 뿐입니다. 인연을 맺으며 도움을 받기도 하지만 피해를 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 피해의 상당수는 진실 없는 사람에게 내 진심을 맡긴 결과로 찾아옵니다. 그러니 이미 끝난 인연, 특히 우리를 아프게 했던 인연이라면 더 이상 붙잡고 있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포기가 아니라 나를 지키는 용기입니다. 끝난 인연에 계속 매달리면 내 마음의 귀한 에너지만 낭비될 뿐이죠. 법정 스님은 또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대개 사람들은 남의 일에 신경 쓰기를 좋아하지만 진정 자기 일에 마음을 쏟을 때에야 삶의 의미와 깊이를 찾게 된다. 이제는 남의 인연에 억지로 내 진심을 쏟지 말고 내 행복과 내 평화를 위해 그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내 진실을 나 스스로에게 먼저 투자하고 진정한 인연에게만 보여줄 때 비로소 삶은 단단해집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한번 눌러두세요. 그래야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연을 놓아준다는 것은 미워하거나 원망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그 인연에 더 이상 얽매이지 않겠다는 뜻이지요. 그 사람이 내 곁에 있든 없든 잘 살기를 빌어주지만 다시 내 삶으로 억지로 끌어들이려 하지 않는 겁니다. 좋았던 기억은 소중히 간직하되 미련은 두지 않는 것, 그것이 진정한 놓아줌의 태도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놓아주는 것을 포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놓아줌은 결코 포기가 아니라 오히려 성숙한 사랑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법정 스님은 삶은 소유물이 아니라 순간순간에 있다. 영원한 것이 어디 있는가, 모두 한때일 뿐이다. 그러나 그 한때를 최선을 다해 최대한으로 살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할 것 같던 사랑도 변치 않을 것 같던 우정도 결국 한때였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그 한때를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것이 최선의 길이지요. 제가 만난 윤정자 어르신의 이야기가 좋은 예가 됩니다. 젊은 시절 가장 친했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만나 수다를 떨던 그 친구가 어느 순간 연락을 끊었습니다. 처음엔 섭섭함과 분노에 가득 차 전화를 수십 번 걸고 다른 지인들을 통해 소식을 물으며 어떻게든 관계를 이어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니 그 모든 행동이 오히려 자신을 더 힘들게 만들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해요. 결국 윤정자 어르신은 친구의 행복을 마음으로 빌어주며 미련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오히려 마음이 훨씬 편해지고 곁에 있는 다른 지인들과 더 따뜻하게 지낼 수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놓아줌의 선물입니다. 놓아주면 과거의 그림자에 매이지 않고 지금을 온전히 살 수 있습니다. 떠나고 없는 사람을 그리워하느라 눈앞의 사람을 소홀히 하지 않게 됩니다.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자유를 존중하며 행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외롭다고 내가 필요하다고 붙잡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의존일 뿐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존중입니다. 그러니 어르신들, 혹시 마음속에 아직도 붙잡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이제는 그분을 사랑으로 놓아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것이 그 인연에 대한 마지막 예의이고 자신을 위한 진짜 자유이며 앞으로 올 새로운 인연에 대한 가장 큰 준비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끝난 인연을 붙잡는 가장 큰 이유는 외로움 때문입니다. 혼자 남겨질 것이 두렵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법정 스님은 외로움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그 외로움이나 고독이란 느낌이 우리의 속내를 더 생생하게 비춰주고 우리 존재의 근원을 들여다볼 수 있는 여유와 깊이를 가져다 준다. 혼자 있는 것이 반드시 쓸쓸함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고독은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본래의 나를 발견하는 귀한 순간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처음에는 이 시간을 힘겨워합니다. 집안이 조용하면 허전하고 대화할 사람이 없으면 우울해지지요. 그러나 그 고요 속에 오히려 자기 자신을 만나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실제로 박순호 어르신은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나서 깊은 고독 속에 빠졌습니다. 처음 몇 달은 티비를 켜놓고 하루 종일 의미 없는 소리라도 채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불현듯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이 마음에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날부터 박 어르신은 매일 저녁 작은 수첩을 꺼내 스스로에게 묻고 또 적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앞으로 남은 삶을 어떻게 살고 싶은가? 그렇게 혼자 있는 시간을 기록하며 보낸 지 몇 달이 지나자 놀랍게도 외로움이 점점 감사로 바뀌었다고 하셨습니다. 그 고독한 시간 덕분에 평생 잊고 지냈던 그림을 다시 그리게 되었고, 이제는 마을 사람들에게 무료로 수채화를 가르쳐주며 제이의 삶을 살고 계십니다. 이렇듯 고독은 단순한 공허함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여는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법정 스님은 나는 누구인가? 스스로 물을 때 그 물음 자체가 이미 해답을 향한 첫걸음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떠난 사람을 붙잡느라 애쓰는 대신 그 빈자리를 통해 나 자신을 깊이 만나는 시간을 가지면 외로움은 더 이상 적이 아니라 친구가 됩니다. 인연이 올 때는 기쁘게 맞이하고 인연이 갈 때는 담담히 보내는 지혜, 그 사이에 찾아오는 고독은 나를 단단하게 키우는 가장 큰 선물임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 저녁 티비나 휴대폰을 끄고 잠시 조용히 앉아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원하는가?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그 질문을 던지는 순간 외로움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당신의 인생을 새롭게 비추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비우지 않고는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끝난 인연을 붙잡고 있으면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자리가 없고, 과거 사람에게 마음을 빼앗겨 있으면 현재 곁에 있는 사람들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비움은 공허함이 아니라 충만함으로 가는 길입니다. 법정 스님은 빈 공간이나 여백은 그저 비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과 여백이 본질과 실상을 떠받쳐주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여백도 마찬가지지요. 마음이 집착으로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것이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그러나 깨끗하게 비워두면 그 여백이 새로운 가능성을 품게 됩니다. 실제로 김정호 어르신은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몇 년 동안 집안을 정리하지 못했습니다. 아내의 옷장, 손때 묻은 주방 도구, 심지어 식탁 위에 놓인 찻잔 하나까지도 그대로 두고 매일 바라보다 눈물로 지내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딸의 권유로 용기를 내어 조금씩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손이 덜덜 떨리고 가슴이 미어졌지만 아내 옷들을 정리하고 나니 오히려 방안이 환해지고 마음까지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정리된 공간에서 새로운 취미인 서예를 시작하며 전혀 다른 삶의 활력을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비움의 신비입니다. 집착을 비워내면 진정한 사랑이 들어오고 욕심을 비워내면 진정한 만족이 찾아옵니다. 미련을 비워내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지요. 쇼펜하우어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에 달려 있다. 많은 사람과 얕은 인연을 이어가며 숫자만 채우는 것보다 소수의 진실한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이 훨씬 값집니다. 비움은 잃는 것이 아니라 얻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마음속을 정리하는 작은 연습을 해보세요. 불필요한 생각과 걱정, 그리고 끝난 인연에 대한 미련을 하나씩 내려놓아 보시는 겁니다. 마음속의 걱정을 종이에 쓰고 불태우거나 미련이 남은 사진 한 장을 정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작은 행동이 당신의 마음을 훨씬 가볍고 자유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백 속으로 새로운 기쁨, 새로운 사람, 새로운 희망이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긴 장거리 여행과도 같습니다. 길 위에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또 헤어지지요. 어떤 사람과는 긴 구간을 함께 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과는 잠시 같은 길을 걷다 헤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누구도 처음부터 끝까지 내 곁을 지켜주지는 못합니다. 각자의 목적지가 다르고 각자의 걸음 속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함께 걷는 동안 서로에게 좋은 동반자가 되는 것입니다. 서로 도우며 격려하고 웃음을 나누며 때로는 힘든 길을 함께 버텨주는 것, 그것이 인연의 참된 의미입니다. 그러나 때가 되어 헤어질 때는 아름답게 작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억지로 붙잡으려 하면 서로의 여행을 방해하고 마음의 상처만 남게 되지요. 안녕히 가세요. 좋은 여행하세요 라고 인사하고 각자의 길을 담담히 가는 것이 지혜입니다. 실제로 최은자 어르신은 남편과 오십 년을 함께 살다 남편을 먼저 하늘나라로 떠나보냈습니다. 처음에는 왜 나를 두고 먼저 가느냐며 원망과 슬픔에 사로잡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남편 역시 자신의 지구별 여행을 끝내고 떠난 것임을 받아들였고 이제는 함께 걸은 오십 년이라는 긴 여행에 감사한다고 말합니다. 이 고백 속에는 인생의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법정 스님은 살 때는 삶에 철저해 그 전부를 살아야 하고 죽을 때는 죽음에 철저해 그 전부가 죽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인연도 그렇습니다. 함께할 때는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헤어질 때는 깨끗하게 떠나보내야 합니다. 억지로 붙잡는 순간 그 인연은 고통이 되고 자유롭게 놓아주는 순간 그 인연은 아름다운 추억이 됩니다. 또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죽으면서 날마다 다시 태어나야 한다. 어제의 인연에 죽고 오늘의 인연에 태어나야 한다. 지나간 인연은 미련 없이 떠나보내고 오늘 내 곁에 있는 인연에 다시 태어나듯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오늘 아침 길을 걷다가 스치는 사람들을 모두 잠시의 여행 동반자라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좋은 여행 되세요 라고 인사해 보세요. 짧은 순간이지만 마음이 한결 따뜻해지고 내 삶의 길이 더 평화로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인연을 지나가는 여행처럼 바라볼 때 우리는 집착이 아닌 감사로 하루를 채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끝난 인연을 놓아주는 일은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습관을 바꾸는 일이기에 연습이 필요합니다. 법정 스님께서도 하루에 한 가지씩 불필요한 것을 버리기로 다짐하셨듯 우리도 작은 실천으로 조금씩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면 놀랍게도 마음을 비울 때 일곱 가지 기적과 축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현재에 집중하는 힘이 생깁니다. 과거나 미래의 시선을 빼앗기면 오늘의 삶은 사라져 버리지만 마음을 비우면 지금 여기에 온전히 머물 수 있습니다. 둘째, 감사의 마음이 자랍니다. 끝난 인연도 한때는 나를 웃게 하고 배우게 한 선물임을 깨닫게 되지요. 셋째, 용서의 자유를 얻습니다. 상대를 용서하고 내 지난 선택을 용서할 때 마음이 가볍고 평화로워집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넷째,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자리가 열립니다. 마음이 과거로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공간이 없지만 미련을 놓아주면 뜻밖의 따뜻한 인연이 다가옵니다. 다섯째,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여유를 배웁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을 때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더 깊은 성숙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섯째, 일상의 작은 기쁨이 눈에 들어옵니다. 꽃 한 송이, 새소리, 따뜻한 차 한 잔 같은 사소한 것에서도 감사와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곱째, 나눔과 베풀의 기쁨을 알게 됩니다. 누군가를 돕고 함께 나눌 때 내 상처는 줄어들고 삶의 의미는 커집니다. 실제로 정혜순 어르신은 남편을 잃고 큰 상실감 속에서 오랫동안 눈물로 지내셨지만 마음을 다잡고 매주 복지관에서 반찬을 나누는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다른 이들을 도우면서 본인의 아픔이 서서히 치유되고 오히려 삶의 활력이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비움은 단순히 버림이 아니라 새로운 축복을 불러들이는 대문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억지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루에 하나씩 연습하다 보면 마음의 자유를 체험하게 됩니다.
법정 스님은 비우는 만큼 새로 채워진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저녁 스스로에게 약속해 보세요. 나는 오늘 한 가지 미련을 내려놓겠다. 그 작은 결심이 당신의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당신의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 짧은 한 줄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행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전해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또 한 사람의 인생을 밝히는 사랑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축복인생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